뭐 박정석 화이팅, 임요환 화이팅, 뭐 현장 분위기가 뜨겁습니다. 이 중계석까지 그 소리가 응원의 함성이 들리는데요. 임요환 선수의 진영 나오고 있습니다. 1시입니다. 이에 맞서는 박정석 선수의 진영은 5시입니다.
네. 최근가 지금 정찰을 아예 봉쇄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정찰을 가지 않고 이거는 로보틱스 올리면서 빠른 리버 내지는 빠른 dark templar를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네,
이후에 캐리어를 통한 테란의 멀티만 견제를 해주는 플레이로 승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임요환 팩토리 하나 늘리고 또 armory까지 올리고 있어요.
예. 임요환 선수는 뭐 이렇게 반섬맵류에서 프로토스를 상대로 할 때 임요환 선수가 프로토스를 상대할 때나 아니면 테테전 때도 이제 많이 보여줬었던 골리앗 중심의 플레이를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고, 이런 형태의 반섬맵에서 어떤 대공사정거리가 업그레이드된 골리앗을 많이 쓰면은 프로토스가 상당히 까다롭다는 거.
네.
예. 저도 예, 이런 형태로 정찰했었죠.
이거는 예, 일단은 뭐 정찰임과 동시에 조금 셔틀을 보게 되면 사실 또 테란이 조금 주춤하게 되거든요.
네.
석 선수가 자기 본진 안쪽에다가 dragoon을 뽑아놓고 어떤
자, 앞마당은 일단은 돌리고, 자, 그 이후에, 네.
예, 그리고요 앞마당은 또 가스가 없기 때문에 예, 그걸 생각해야죠.
그 이후에 어떤 그림을 그려갈 것인가, 박정석. 그리고 robotics support bay를 짓는 모습이 보였고요.
예, 지금처럼 굳이 뭐 일꾼 내려놓는데 뭐하러 저런 컨트롤을 해주느냐 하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저게 약간 빠릅니다. 예, 한 지점에다가 내려라 라는 명령을 내려놓고 다 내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dropship을 돌아오게 하는 것보다는 지금과 같이 컨트롤 해주는 게 예, 일꾼을 내리고 dropship이 본진으로 돌아오는데 시간이 좀 단축이 되죠.
네.
예, 이렇게 되면 이곳에 dragoon을 좀 그렇죠. 예, 최대한 좀 견제를 해줘야죠. 그냥 뭐 알고 있으면서 놔두는 것은 예, 좋지 않습니다.
보여주고 있고요. 네. 아, 근데 추가적으로 dragoon이 더 오죠?
예. 아, 그렇죠. 예, 지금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의 피해를 감수하더라도 dropship을 예, 잡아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Dropship. 자, 이제 그러면서 dragoon 두 개 잃었고.
예. 하겠다라는 이야기인데, 아, 근데 너무, 예.
글쎄요, 이거는 박정석 선수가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죠.
아, 근데, 아니, 너무 그 테란하고 프로토스하고 서로 간에 견제 하나도 안 하고 서로 멀티 많이 먹고 후반으로 가면은, 물론 지금, 예, 박정석 선수가 가스가 좀 부족하다는 점이 있긴 있습니다만, 그건 지상 멀티를 쭉쭉 늘렸지 않습니까?
지금
근데 이제, 패했기 때문에 그런 플레이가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이 프로토스가 예, 테란하고 싸움이 좀 되고 이러려면은, 가스 멀티 하나 정도는 최소한 확보를 해야 되거든요. 박정석 선수도.
네.
형님이 되는 유닛일 수가 있는데, 예.
네. 자, dropship 4개가 일단 움직이는 가운데 상대편의 3시 확장기지 박정석 지키러 오는군요. 임요환도 3시 쪽.
네, 이거는 막았다고 볼 수가 있죠.
네. 자, 워낙 많은 병력들이 왔기 때문에 뭐 금방 상황은 정리가 됐는데.
예, 방어력 업그레이드도 1단계 됐습니다. 지금 그 메카닉 유닛들이요.
네.
글쎄요,
아, 임요환의, 자, 셔틀 5개, 하나는 떨어졌고요.
서로 200 채운 상태에서 뽑아가지고 싸움을 하게 되면은 테란이 꼭 좋은 것도 아니에요.
예, 임요환 선수가 여기 지역, 3시 지역을 확보한 타이밍까지는 사실 임요환 선수의 멀티 타이밍이 프로토스에 밀리는 상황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상황은 예, 박정석 선수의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 좋았죠. 예. 예, 예.
남북전 계속 박정석 이제 뭔가 액션을 취할 때가 됐네. 아, 이제 Stargate 올리죠?
예.
이제 가스가 되거든요.
네.
예, 박정석 선수, 아, 그래요.
하지만 dropship 7기가 움직입니다.
예. 예, 임요환 선수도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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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한 방으로, 예, 예, 지상 예, 일단,
네.
박정석 선수!
야, 근데 병력이 뭐 어마어마한 병력이 내려가지고.
아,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요, 이 지역은 굉장히 박정석 선수에게 중요하거든요.
그럼요.
그렇죠. 예, 여기에 Stargate도 짓고 있고요.
병력을 실어 나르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여기는 캐리어가 됐건 뭐가 됐건 다음 유닛 준비하려고 했거든요.
예, 박정석 선수는, 지상을, 여기에 병력 내려놓고 수비하는 거는, 예, 뭐 아무래도 high templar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일단 병력이 어느 정도 필요하니까 그런 거겠습니다만, 지상을 먹고 많은 이 미네랄 멀티를 확보한, 예, 그 힘이 여기서 어느 정도는 나타나는 거예요. 예.
예, 이제 가스가 충분하기 때문에 박정석 선수가 Stargate에서 캐리어를 생산하게 되면, 예, 도망자 토스를 구사할 수 있는 거예요. 각 승부가 두 선수 승부를 결정 짓겠네요.
네. 자, 병력 꽉 찼습니까, 임요환?
또 그 7시 지역이 요소였고, 예, 여기를 끊음으로 해서 어떤 7시 지역 앞마당까지도 임요환 선수가 접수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6시 반 지역의 선멀티도 굉장히 풍전등화가 되어버렸지 않습니까?
네.
예, 벌써 02업입니다. 임요환 선수.
아, 예, 그러니까 박정석 선수도, 예, 어떤, 예, 셔틀에는, 걸어서는 못 올라가는 유닛들인 뭐 dragoon들이 이제 아마 타고 있을 테고,
지금 다시 임요환 선수의 분위기로 가고 있어요.
네. 하지만 이곳을 확실히 밀어낼 수 있을 것인지. 아, 이건 병력 꽤 있군요, 임요환.
예, 예, 여기 미는 것도 크긴 큰데, 예, 여기 미는 것은 7시 밀린 것보다는 좀 작아요.
네.
예.
근데 밀 수 있을지?
예, 최소한 여기는 밀어야지 싸움이 됩니다.
네.
박정석 선수로서는.
예, 여기는 안 쪘어요, 임요환 선수가.
확장기지 여러 군데 가져갔습니다만 제대로 자원 뽑아서 병력 만들지도 못하고 지금 무너지고 있어요. 거의 10개에 가까운 dropship이에요.
그렇죠. 예, 박정석 선수가, 예, 지금도 마찬가지로 피해를 감수하더라도 dropship을 잡아야 돼요. dropship을.
네.
병력을 잡는 것보다도요.
아, 사이언스가 그만큼 쓰는데도 워낙 뭐 물량이 풍부하니까.
예, dropship이 워낙 많으니까.
네, 밀 건 밀어야, 피해가 있어도 밀면 된다는 거죠. 밀대 피해는 괜찮다.
야, 근데, 예, 이거는 조금, 예,
근데 밀지. 어이구, 캐논이 자동으로 방어를 잘하고 있죠?
예, 워낙에 캐논이 막아서 막긴 막았습니다만, 그래도 박정석 선수 이 지점에다가는, 예, templar를 배치를 했어야죠.
예, 지금 캐리어 뭐 3개 이상은 나왔죠.
네.
그렇죠. 예, 오히려 임요환 선수가 굉장히 답답하고 힘든 상황이었을 가능성이 높은데, 가서 본진을 밀어야 되고요.
자, dropship 10개. 자, 내리기 전에 어떻게 떨궈야 되는데 병력도 꽤 많이 내렸죠?
지금 중요한 건 이걸 지상 유닛으로 막기에 박정석 선수 힘들다는 거예요.
네.
아, 그렇죠. 여기에 templar가 사실 있었어야 됩니다. 예.
네, 탱크 자리 잡았고, 탱크 대여섯 개 자리 잡았고, 상대편의 본진을 치러 갑니다만은, 아,
아, 박정석 선수. 아주 중요한 고비 때마다 임요환 선수가 놔두질 않네요.
네. 박정석의 심장부는 지금,
나오긴 했는데, 지금, 예, 빈
Interceptor 채우지도 못했어요.
또 없어요.
깡통이에요.
하나 잡히고,
아, 박정석 선수 이거 2패 기록하나요?
네, 두 개 잡히고 힘 다 빠졌죠. 그 다음에 저희 Stargate는 밀릴 거니까요. 더 안 나와요.
예. 거기다가 또 게이트웨이에서 나온 그 High Templar가 아직 mana가 없어갖고, 예, 8기, 뭐, 10기 정도까지 모아서 한 번에, 예, 그 힘을 보여주겠다, 이런 작전이었는데,
이제 심장부예요, 여기 박정석 선수.
네. 자, Psionic Storm으로 막아봅니다만은,
예. 비교적, 골리앗들이 또 Psionic Storm을 잘 피한 편이고요, 지금.
네, 골리앗 또 실으러 가요.
아, 박정석 선수.
예, 표정이 좋지 않죠?
네, 박정석.
그렇죠. 지나놓고 보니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그렇다면, 예, 좀 더 일찍 가스 멀티를 좀 가져가지 하는 아쉬움이 드네요.
예, 저 캐리어는 이제 맞아주는
아, 그나마.
마지막 공격이에요.
그렇죠.
네.
예, 내린 병력도 아주 미미하네요.
자, 마지막까지 한번 있는 병력을 다 동원한 다음에, 아,
예. 예, GG를 치겠다는 생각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고요.
네, 경기를 뒤집기는 여러 가지로 어렵다.
예.
이게 이 공격도 막혔고요.
예, 확실히 815맵.
GG!
GG!